지금 시각은 오후 2시 정각. 오후에 일어나서 지금 집에서 나왔습니다. 어제 결국에는 그 라이브 할 때 그 커피, 고카페인 커피 마시고 그래서 그랬는지 평소보다 더 늦게 일어났습니다. 늦게 자기도 했고요. 아침 7시 넘어서 잤습니다. 어저께 말차님이 갑자기 카톡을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저한테 이디야 커피랑 빵 세트를 2개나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디야를 갈 건데 가기 전에 다이소 잠깐 가서 요거 스마트폰 충전 패드? 그거 좀 사려고요. 집에서 다이소가 너무 가까워서 그게 좋습니다. 신호가 바로 바뀌었네요. 오늘 날씨는 여름 날씨 그대로인데 그래도 엄청 덥지는 않은 느낌? 저 신호등 건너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이소 촬영 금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봐야 되겠네요. 왜 촬영 금지지? 홍보도 되고 좋을 텐데. 아마 사람들 지켜서 그러려나? 여기 다이소 보이시나요? 엄청 크죠? 저희 집 근처에 이렇게 엄청 가까운 곳에 이렇게 큰 다이소가 있어서 처음 이사 왔을 때 당장 필요한 것들 굳이 하루도 안 기다리고 바로 다이소에서 다 살 수 있었습니다. 넓적한 거 사려다가 요 스탠드형 샀습니다. 아무래도 넓적한 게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매물이 없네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 집에서 제일 가까운 이디야를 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멀리 있는 이디야가 더 좋긴 한데 거기는 한 15분 걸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공원 이름 처음 보네. 대뜸공원. 저희 집에서 두 번째로 가까운 공원이네요. 첫 번째로 가까운 공원은 길 하나 건너면 되는데 이것도 물론 길 하나만 건너면 되지만 오늘 딱이네. 말차님이 선물로 준 번을 먹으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는 겁니다. 여기 빕스. 제가 여기 빕스 배달의 민족 맞죠? 배달의 민족 알바할 때 첫날인가? 아, 두 번째 시도할 때? 두 번째 시도할 때. 아니다, 첫 번째 시도할 때 여기 빕스가 걸려가지고 도시락 배달이었는데, 여름, 점심 도시락 배달이었는데, 금액이 20만원인가? 넘었어요, 20만원이. 빕스 도시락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이 20만원 넘었는데, 제가 여기서 대기를 최소 10분은 했어요, 10분. 어쩌면 한 15분? 기다렸다가 배달해줬는데, 배달료는 얼마 안 했어. 일단은 5,000원 안 했고, 3, 4,000원? 네, 3, 4,000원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제가 차였기 때문에 그 배달이 가능했지, 오토바이였으면은 양이 많아서 한 번에 실리지도 않는 양이었거든요. 근데 양이 많으나 적으나 배달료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잘 찍히고 있나? 제가 카메라를 안 보고 걸으면서 찍고 있어가지고 영상이 잘 찍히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집에 이거 똑같은 거 있는데 그거는 검은색이고 얘는 하얀색. 여기가 제가 제일 자주 가는 전주 서신동에 있는 서신멀바구점, 이디야 서신멀바구점. 이름 되게 특이해. 동네 이름인지. 자, 이제 여기 들어가면 제가 말을 못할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이제 싱크패드 노트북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랑 11, 12, 13, 14개 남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T60 나눔 해가지고 그분이 가져가셨어요. 제가 아침 7시에 잠드는 바람에 그분한테 도저히 11시까지 못 일어날 것 같다고 하면서 저희 집 문에 걸어 둘 테니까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메시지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남은 노트북이 아까 제가 몇 개라고 했죠? 14개가 남았네요. 그리고 가방 안에 하나 있으니까 15개 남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일반 쓰레기랑 재활용 쓰레기 작은 봉지 2개 버렸고, 고양이 화장실 청소했고, 오른쪽에 모래가 작아서 왼쪽에 있는 모래를 오른쪽으로 조금 옮겼습니다. 그리고 해야 될 게 여기 좀 쌓여 있네요. 설거지 해야 되고. 근데 고양이가 어디 갔지? 나나가. <laughs> 나나가, 저희 집 고양이 나나가 여기 화장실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화장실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화장실에 좋아하고, 근데 보통은 여기 없고 저기 변기 뒤에 많이 있어요. 변기 뒤에. 변기 옆이나 변기 뒤에. 자고 있었나 보네요. 나나가. 좀 졸린 눈을 하고 있네요. 하지 말라고.
귀찮은 듯이. 그래, 자고 있었나 봅니다. 하나는 여기 있고, 보통 여기 화장실 여기 변기 뒤에 여기 아니면 여기 옆에 여기 엄청 오래 있더라고요. 불 끄고 가야겠습니다. 아무튼 화장실 고양이 한 청소를 했었고 밥 먹었었죠. 그리고 이제 카페 갔다 와서 밥 먹었었고, 지금 반찬은 여기 냉장고에 추루 2개 남았고, 반찬 이겁니다. 이거 멸치, 무말랭이, 오래 가는 거. 요즘 여름이래 가지고 오래 가는 거 위주로. 오징어 무식이, 오징어 진미채, 이거는 볶은 김치, 이거는 돼지고기 그건데 약간 마탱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내일 아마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제가 제 큰 방에 있던 선반들을 작은 방으로 옮겼습니다. 작은 방으로 선반 옮겼고, 저 중간에 빈 구멍이 하나 있잖아요. 저거는 이제 나나가 이동하기 좋은 통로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렇게 빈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요것도 이제 정리 한번 해야겠죠, 박스를. 그러고 있었고, 그리고 오늘 책상 정리를 하나 했는데, 책상 위치를 바꿨고요. 일단 책상 위치를 다시, 제가 어저께 라이브를 해보니까 얼굴이 역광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책상을 거의 원위치 비슷하게 시켰고, 책상 정리를 오랜만에 했습니다. 다시. 그래서 좀 깨끗하잖아요. 그죠? 마이크 저기 있고. 이게 이제 제 책상이 그나마 가장 깨끗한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이걸로 인해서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이 여기 한쪽에 좀 쌓였습니다. 이것도 이제 정리해서 치워야겠죠. 그래서 책상 위치를 오늘 좀 바꿨고, 또 뭐 했더라? 이제 여기서 리뷰렐레 리뷰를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위치를 바꿨죠, 오늘. 저기 카메라 고정 장치. 저 <laughs> 역시나 저 턱걸이 운동기구는 항상 빨래가 되는 것 같아요. 빨래. 저희 집 고양이 킹킹이는 여기서 요즘 많이 생활하고 있어요. 여기서 자고 있죠. 숨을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
자는 고양이 깨우면 안 되겠죠? 킹킹이가 아무래도 좀 나이가 많아가지고 컨디션이 옛날 같진 않아요. 그게 제가 요즘에 제일 마음 아픈 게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제 컴퓨터 자리로 왔고, 오늘 이제 찍었던 영상 편집을 이제 요거랑 합쳐가지고 하든지 따로 하든지 하려고, 합쳐야 될 것 같아. 합쳐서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다이소 촬영 금지라고 검색을 했죠. 다이소는 촬영 금지여가지고 제가 다이소 안에서 조금 찍은 게 있는데 그거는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올려야 될 것 같고, 제가 아까 전에 또 집에 와서 여기 리뷰렐레에다가 아이폰 12 미니 영상 올렸습니다. 리뷰렐레가 구독자가 7명이 됐네요. 나중에 빨리 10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페에서 말차님이 준 쿠폰으로 카페에 갔는데 카페에서 이제 공부를 좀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스마트 스토어를 할지에 대한 공부를 좀 했어요. 요거랑 이제 합쳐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막도 달고요. 그래서 오늘 하나 올리면 1일 영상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저 아는 친구가 전화를 해가지고 1시간 약간 넘게 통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지금 시각이 벌써 저녁 11시 1분이네요. 하긴 제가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됐죠.